왔습니다, 왔어요. 오토바이 사람, 우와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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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다 혼다 오토바이입니다. 동남아에서는 혼다가 최고예요. 혼다가. 그래서 저희는 이거 말고 이거 이거 살 왔어요. 우! 얼마래 자기야? 2개세개 중간. 아. 두 개만.

응? 음? 혼 음? 이거 진짜 혼다? 여아기는 저희가 사고 싶은 오토바이 세그가 있다 그래 가지고. 어유아프라 저희 오토바이 요거 사고 싶었어요.

이거 괜찮아. 한번 했던 거 얼마 하는데? 천오0 0 4 5 한번 했던 거 사야 되냐? 괜찮아. 괜찮아. 그냥 딱한번 없는... 했던 거 사야 되냐? 4500, 4500, 4500, 4500, 4500, 4 8 0 그래 그냥 이거 사자0 4500, <목소리> 아 이게 색깔 골라 해봐 저희 오토바이 가서 어요좋 중고로 1 4 0 80달러인데, 80달러 할인해줘서 1,400달러 주고 샀어요. 그래서 이게 뭐 부속 까진 데나 이런 거는 새 걸로 다 교체를 해준대요. 그래서 지금 다 교체를 하고 있어요. 2018년도 거라는데요. 그래도 뭐, 이 정도면은 새 겁니다, 새 거. 저희가 이동수단이 없어가지고 오토바이를 타고 다닐 수 없었거든요. 그래서 정말 다행인 게. 오토바이를 하나 장만하게 됐어요. 대쁩니다. 중고라도 너무 좋아요. 이제 걸어 다니지 않고 오토바이 타고 다닐 수 있어서. 유튜브 유튜브 카메라. 람요. 3 3달3밀리언달러 앞에 라이트도 교체해주고요 구석들도 이제 오래는 거는 다 새걸로 바꿔줘요 그렇게 해서 1,400달러 주고 샀습니다 저기도 새걸로 다 바꿔주네요. 커버도 왜 y 테이 do. So, you d 왜? So, y 는 줬어? o So, you do. So, y 이거 do. So, you d 아 So, you do. s 면이 o u do. s 갔다 어, 자기야? 네. 오, 좋아, 이거 대조? 자, 야, 이거 대 이거. 아, 갔다 가워? 오, 이거. 아, 줘 자기야? 이거. 아, 줘 오, 좋 아, 이거. 아, 이 이거. 아, 이거. 이다 아, 자거 아, 이거. 아, 이자 아, 오토바이 엔진 오일도 새 걸로 다 교체해 줍니다. 이제 다완성되가요 여기도 까진 거 전부 다 페인트 새로 다 발라왔어요. 까진 거 새로 다바르고 거의. 앞에 헤드라이트만 끼우면 끝나요. 2018년도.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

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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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키있는데